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팬하우스입니다. 오늘 전유진 가수가 영화 VIP 시사회에 참석했다는 색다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늘 4월 21일 롯데시네마 월드타워에서 진행된 영화 거룩한 밤 데몬 헌터스 VIP 시사회에 전유진 가수가 초청이 돼서 시사회에 참석을 한 겁니다. 거룩한 밤 데몬 헌터스는 임대희 감독의 작품으로 마동석 배우가 출연하는 영화로 대박이 기대되는 기대작인데, 마동석 이외에도 소녀시대의 서현이 출연하고 그 밖에 이다윗, 경수진, 정지소가 출연하면서 대박이 기대되는 화제의 영화인데, 전유진 가수는 지난 불후의 명곡 때 인연을 맺은 정지소 배우의 초청으로 VIP 시사회에 참여를 한 게 아닌가 예상을 해봅니다. 워낙 기대작이기 때문에 VIP 시사회에 출연한 전유진 가수와 관련된 영상도 다수 유튜브에 업로드가 됐습니다. 전유진 트로트 신동에서 여신으로라는 타이틀로 전유진 가수가 각종 포즈를 취하는 그런 모습이 유튜브에 영상으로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VIP 시사회에 어떤 연예인들이 참여를 했는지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진영, 임보라, 이나은이 참여를 했고, 소녀시대 서현을 응원하러 소녀시대의 효연이 참여를 했고, 2PM의 옥택연, 차학연 이런 젊은 연예인들이 초청된 VIP 영화시사회에 전유진 가수가 초청을 받아서 참여를 한 겁니다. 이렇게 다양한 연예인들과 함께 VIP 시사회에 참여한 전유진 가수는 폭넓은 인맥을 만들어 나가는 소중한 기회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거룩한 밤 데몬 헌터스가 워낙 기대작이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의 VIP 시사회 포토타임 영상이 스타뉴스 코리아, TV데일리, 톱스타뉴스, 서울와이어, 생생스타 등 다양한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될 정도로 다양한 관심을 받았습니다. 지난번에 전유진 가수는 양진 가수와 함께 VIP 시사회에 참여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영화 VIP 시사회에 참여하면서 전유진 가수가 다양하게 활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의 가수들이나 배우들과 인맥을 넓혀나가는 소중한 기회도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